선지자여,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불교에서 보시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보시도 여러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보시, 마음의 보시, 육체적인 보시. 선지자여, 몸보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답을 부탁드립니다.
우선 답부터 말씀드리자면 함부로 남을 도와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이유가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와 물질적으로 풍부한 자가 있는데, 물질적으로 풍부한 자는 그 사람의 나름대로의 역량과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물질적으로 풍부함을 주는 거고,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뭔가 모르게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 집안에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다면 이 동생 같은 경우에 그 나이에 맞게끔 공부를 하라고 용돈이라든지 그런 걸 풍부하게 안 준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형이 동생이 그걸 보고 마음이 아파서 형이 동생한테 돈을 줬다, 용돈을 줬다. 그 만약에 그 부모가 알았다. 그럼 부모는 어떻게 할까요? 형을 탓하지 않을까요? 그럼 형한테는 다시는 그런 용돈을 동생보다 더 많이 주지 않지 않을까요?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세상사 이치는 어려우면 어려운 이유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연말 12월 때 성금을, 불이토 성금을 한다 할 때 많은 사람들한테 그런 하는 거에 대해서 좀 한 번쯤 생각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있겠죠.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고, 만약에 부자가 가난한 사람한테 주면, 만약 이것이 복 짓는 일이라면 이건 이 사람은 천당이나 극락을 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그럼 지옥 가야 되겠죠. 그러나 이 세상의 상대는 상대를 이용해서 내가 지옥을 간다든지 내가 극락을 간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 대자연에서 신은 그렇게 해놓지는 않지 않겠느냐. 그러면 가난한 사람은 왜 그런 사람이 가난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가난을 벗어나려면, 어려움에서 벗어나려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해야 어렵지 않냐고 부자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약을 먹고 그런 거는 임시 방편이거든요. 아픈 환자나 암 환자나. 근데 아프게 한 이유를 모르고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일상생활에서 동일하게 하면 항상 약 먹고 난 다음에 난다 하더라도 또 그 다음에 또 아프거든요. 그러면 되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최근에 우리 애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빠, 내 진짜로 절친한 친구를 자기 자식, 자기가 다니는 회사한테 취업을 시키면 어떻겠냐라고 말하길래, 그때 저는 무슨 얘기를 해줬냐면, 우리가 네 발 달린 짐승은 거두어줘도 두 발 달린 짐승은 함부로 거두어 두지 마라라고 라는 옛날 속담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내가 스스로 두 발 달린 짐승을 거두어 드리면 나중에 꼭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한 적이 있는데, 세상 이치란 바로 그렇습니다. 세상사 누가 어렵다고 전해진다면 반드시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내가 피눈물이 나더라도 그거를 관찰하고 내 공부거리로 삼아야 된다. 아까와 친구와 그런 일이 있다면 이 친구가 왜 이렇게 어렵게 된지 이제까지 30대 초반이라도 직장을 공부하고 그렇게 있다면 나도 나중에 그렇게 될 수가 있으니 나는 그렇게 되지 않아야 된다. 나는 그런 차원에 열심히 내가 피눈물이 흘리더라도 이거는 지켜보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바로 그런 차원입니다. 육체적인 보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육체적으로 만약에 궁하다면 이 대자연의 신에서는 반드시 그에 대한 원인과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죠. 그렇죠? 그걸 모르고 덥석 내가 상대를 위해서 보시냥 상대를 그렇게 관계를 하게 되면 반드시 뒤탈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통상적으로 우리가 관계를 갖는다, 뭐 영어로 말하면 그런 게 한다 그러면 우리가 저는 한문으로 플러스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이겁니다. 우리가 나의 오감과 상대의 오감을 합하면 십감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남녀간에 성행위 한다는 거를 이 경상도에서는 십한다 등등 표현하는데, 진정한 어떤 사랑의 나눔은 나의 오감과 상대의 오감을 서로 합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냐고 일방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한다는 것은 나의 오감을 만족시키는 것밖에 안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육체는 어떤 순간에 최후의 수단입니다. 우리가 논개가 임진왜란 때 적장을 껴안고 물에 빠져 죽었을 때 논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그 순간에 이 육체를 버리는 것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의 그 육체적으로 궁하다 해서 내가 그렇게 하는 것보다, 육체적으로 보시하는 것보다 다른 것이 하면 된다. 우리가 인간의 입장에서 우리가 재보시와 어떤 진리를 전달해 주는 걸 따졌을 때, 물건 보시는 하면 할수록 욕망이 체감이 되고, 진리의 보시는 하면 할수록 체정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도 칠보로 보물을 가득 채워서 보시하는 것보다 자기 한 말, 진리의 한 말씀을 더 전달해 주는 것이 더 큰 공덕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 있거든요. 따라서 질문자의 의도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함부로 남을 육체적이든 물질적이든 함부로 베풀면 항상 나중에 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점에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